아, 아침에 운동 중에 이 운동 갈 때는 예, 없었는데 지금 돌아올 때 지금 위에 이게 아, 고압선 선이 지나가는데요. 이 고압선에 아, 충돌했는지 까마귀가 두 마리 지금 어, 떨어져서 죽었습니다. 아, 이 까마귀는 고압선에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죽네요. 가끔씩 어, 독수리도 고압선에 떨어져 죽는다는 소리는 들었는데, 아, 굉장히 큽니다. 제 손이 이십 센티미터인데 아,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굉장히 큽니다. 아, 이거 두 마리 죽어가서 오늘 어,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벗겨서 장만이도록 하겠습니다. 까마귀 고기, 까마귀 고기 요렇게 장만했으면 제법 크죠? 제법 큽니다. 요거를 오늘은 어, 숯불구이를 해서 먹도록 해보겠습니다. 쑥 피어났습니다. 자, 이제 이게 한 마리입니다. 양이 굉장히 많죠. 그 연계, 연계 닭만큼 큽니다. 그래서 이 지금 한 마리를 어, 썰었는데 이만큼 많네요. 여기 한 마리 더 남았습니다. 아, 지금 열심히 굽고 있는데 잘 굽히고 있습니다. 잘 익었습니다. 소금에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익고 있죠. 까마귀는 정말 어, 여러가지 설들도 많고 어, 속담도 많고 어, 시도 많은 어, 새가 까마귀입니다. 대표적인 시, 그 까마귀 검다 하고 백로야 울지 마라, 겉이 검은들 속조차 검을 소냐, 겉이고 속 검으니 너뿐인가 하노라, 이런 어, 유명한 시가 있죠. 어, 자, 이제 고기가 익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이 너무 좋아서 잘 익고 있습니다. 아, 나옵시다.
오늘은 존데이 해서 어, 까마귀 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것저것 어, 잊어야 할 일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까마귀 고기 먹으면은 어, 건망증 심해서 잘 잊, 잊는다고 하니까 어, 잊을 일은 싹 잊기 위해서 까마귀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잔 합시다. 아, 아, 잘 익었습니다. 소금구이. 아, 고기 맛있는데요. 고소합니다. 그 메추리보다는 훨씬 맛있네요. 아, 탑니다. 불이 너무 좋아서. 아, 뭐 까마귀 고기 먹었나 이런 말 많이 하죠. 그 이제 실제 까마귀를 먹으면은 그 건망증이 오는 게 아니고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못 먹게 하려고 어, 까마귀 먹으면은 건망증 심해진다 이런 말이 나왔다는 설이 제가 봐도 맞는 것 같네요. 아, 또 고기 보시다시피 이게 그 겉이 검다고 속조차 검을 소냐, 이 속이 검진 않죠. 지금 구워서 이렇게 색깔이 어둡게 나왔는데 굽기 전에는 색깔이 이렇게 어둡지 않았습니다. 속살은 조금 닭하고 똑같다고 보면, 보면 되겠습니다. 맛도 닭하고 뭐 별 차이가 없고요. 어, 구워도 생김새는 그냥 어, 영계 닭하고 크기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가장 많이 알려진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이런 말 있죠. 음, 까마귀는 사실 배를 안 좋아합니다. 까치는 배를 좋아하는데 까마귀는 배를 안 좋아한답니다. 그런데 이제 어, 또 우연찮게 배가 떨어질 즈음에 까마귀가 나, 어, 난 뒤에 그 배가 떨어지니까 이제 그런 속담이 비유적으로 그 한 말이죠. 까마귀는 실제 배를 안 좋아한답니다. 까마귀가 정말 효자새고요. 그 먹이를 항상 부모한테 어, 갖다 주고 어, 늙은 부모를 봉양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 효, 효자새입니다. 근데 까마귀가 이제 억울한 게 겉이 너무 검다 보니까 뭐 어, 악설도 많고 속설도 많고 속담도 많고 어, 그런 시도 많은 이유가 막 그냥 판단에 어, 그냥 네가 검으니까 다 검겠지 이런 어, 어, 비유적으로 하는 말들이 많아서 그렇지 까마귀가 그 지능도 굉장히 높답니다. 그래서 실제 그, 어, 빵 조각으로 그 고기도 낚시를 해서 잡아먹고 또 딱딱한 호두나 이런 어, 씨앗은 그 도로에 떨어뜨려서 차가 어, 깨놓으면은 자기가 또 먹고 이렇게 어, 그 시-, 진짜 텔레비에 실험을 한 결과도 봅시다. 그 물병에 먹이를 넣고 그 실험해 본 결과 돌을 직접 주워 넣어서 이렇게, 어, 먹이가 올라오면은 먹고 뭐 이런 거 실험도 있고 보면은 굉장히, 어, 머리가 똑똑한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고기가 굉장히 고소합니다. 아, 까마귀 둥지에 솔개 않는다 뭐 이런 말 속담도 있고요. 속담이 정말 인터넷 찾아보면은 까마귀에 대한 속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
아, 한잔 합시다. 또 그 까마귀 메밀마다 하랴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속담인데요. 까마귀가 메밀을 정말 그 좋아한답니다. 근데 마다 하겠냐? 어, 개가 똥을 마다 하겠냐? 이 말하고 비슷한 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과일 중에 가장 도수가 높은 과일, 천도 복숭아. 아, 다 맛있네요. 까마귀 고기. 아, 이제 제가 뭘 잘 잊어버리면은 까마귀 고기 때문에 그런 줄 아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소금구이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맛있네요. 봅시다. 지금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. 아, 이거 고기가 맛있어서 지금 어, 개눈 감추듯 한 마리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이런 시도 있죠. 아, 여러모로 까마귀는 겉이 검다 보니까 까마귀는 맨날 세수해도 까맣고 백로는 한 달을 안 씻어도 하얗다고 하죠. 까마귀는 제가 봐도 참 정말 억울합니다. 제가 까마귀 고기를 어, 지금 어, 까마귀가 뭐 어떤 연유에서 죽었던 죽어서 제가 이렇게 소주 안주가 되었는데, 어, 제가 까마귀의 변호를 어, 맛있게 먹었으니까 까마귀 변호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까마귀는 제가 어, 까마귀는 철새가 또 있고요. 저 러시아 쪽에서 오는 철새는 까마귀가 적습니다. 요만합니다. 그 떼새 적고요. 여기 이제 토종 까마귀는 어, 이 지역에 어, 항상 여기 사는 새는 요 지역에만 삽니다. 그 터새죠, 까마귀도. 그러니까 이 지역에 사는 새이기 때문에 어, 여기서 태어나면은 이 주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, 까마귀는. 그래서 항상 여기 우리 전봇대에서 깍깍 울고 있는데, 어, 어쨌든 까, 까치도 뭐 울면은 손님이 온다고 길조로 하지만은 까마귀도 그 우는 소리가 조금 흉하긴 해도 그래도 까마귀 때문에 뭐, 어, 사람이 피해를 보는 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같이 주위에 같이 생활하는 새고, 또 까마귀가 억울하게 너무 검다 보니까 여러 어, 속설이나 이런 데서 까마귀가 항상 그 불리한 쪽에 서 있는데, 제가 오늘 까마귀 먹은 사람으로서 까마귀 최고입니다. 앞으로 까마귀 어, 제가 길조로 어, 최고의 새로 여기겠습니다. 까마귀 어, 죽은 까마귀에 대해서 고조의 명복을 빕니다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자, 오늘 또 멋지게 까마귀 고기, 아, 지금 한 마리 혼자서, 한 마리가 양이 너무 많습니다. 혼자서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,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혼자서 이렇게 먹었고요. 한 마리 남았는데 이건 나중에, 아, 옷을 넣고, 어, 푹 고아서 한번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서 한 마리, 이건 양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한 마리밖에 못 먹고 한 마리 다 먹었습니다. 그래도 한 마리는 옷을 넣고 푹 꼬아서 옷까마귀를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기대하십시오. 옷까마귀. <laughs> 이, 이것도 뜯는 맛이 있네요. 자, 오늘 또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. 이렇게 먹고 오늘 또 여기 한번 보세요. 다 먹고 <laughs> 세 조각 남았습니다. 맛있네요. 오늘 또 이렇게 어, 까마귀 고기 구워서 이렇게 맛나게 먹었습니다. 놀면마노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시다.
아, 다 맛있네.